delivery <laughs> delivery food 이제 내가 그거 뭐야 뭐야 이제 그다음에 88 이거 응닛 또안 랄라키 이건

아, 스파이크. 어 스파이스 두 개. 빵다 개. 빵 개. 어빵다아 이거 이. 빨리. 어. 어 빨리. 비 원이 좋습 Are you finishing? Yeah. Yeah, here, here, yeah. here. You and... How old are you? How old are Seventeen. 17. <laughs> you and your kid, only? cut. Mm. Yeah, so. Give me, give me. Bread, one more bread. One more bread. And then... One bread. One more? Uh, one... Uh, juice, juice.

3-3? Ano yan? Ayun! Oh. Ayun pala yung tao dong yung sa kabilang bahay na yun. Oh. lang kayo, di ba? Ah, one juice, sir. One oh. juice. One juice. Mm. One juice. Mm. And, and bread. bread. One bread. bread.

apa 아파트. 네게 딱 돼. 이렇게. 아이, 아이스게. 이거 조금 더 단단한. 피니시 해야. 베리 와요. 자, 저쪽 마을은 이제 제가 좀 주도를 했고요. 여기는 우리 어, 스텝, 스텝이 아니죠. 이제 마담이에요. 마담. <laughs> 예. 네. 제니가 네. 하는 거로 하고 저는 뒤에서 좀 지켜보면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차가 좀, 예, 네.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동생, 예, 네. 차를 좀 빌렸습니다. 같이. 음. Thank you. It's okay. <laughs> 지훈이하고 듬직한 민지하고 우리 듬직한 두 친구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자스민 아빠도 여기 오늘은 일이 없는지 바로 또 와서 합류하네요. 착각. <laughs> 어. 어. 오케이. 아이고. 보호 안에 보호. 벌 많아. 인사도 안 해. 인사도 맨날 라탈리는 인사도 안 하고. 아아 어. <laughs> 음, 저보다 그림이 훨씬 와, 잘 나오네. <laughs> 여기는 또 발로 토판에 발로. 발로 발로. 발로 사피노 망가 또 오나더 키 망고 키키암 피시볼 피시볼 뭐래지 뭐래지 아디소 피시볼 키키암 키키암 엔페볼 키키암 와카이노부디스 키키암 아아노 아 피시 아 피시고 에그 에그 발로 발롯 발로 아이노 발롯 업레드 아발로 네, 조그만 동네인데도 이 입구에서 이렇게 팔고 있어요. 항상 보면. 아, 벌써 본지도 몇 개월 됐다, 그죠? 여기도. 어. 네. 여기 이제. 네, 나탈리 집이자 미셸 네. 하고 네. 나탈리 집이죠. 네. 어, 베리 비지야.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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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아니 저 저쪽에 서핸드라니까 저기서 달라는대로 주면 됐어. Don't ask me, you handle. 어, 따라가 주세요. 저쪽으로 따라가 주세요. 어. 할 때마다 다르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제 e n j o y your meal 서리야 빨리 어. Hello Where is your mom? Hello 유스틸 슬립 올레이즈 슬립 어 베리 파고드 타일 어 베리 땡큐 투어 센토 미셸 투 어스 어 시울소 베리 굿 유올소 살라마투 어 위올소 살라마투 유음음음 오케이 더더 빵두개빵더 있지 않나? 저쪽에? 네, 더 가져올까요? 가져와야지 뭐 네. 달려갔다 오겠습니다 땡큐 아이고야 더울까봐 저렇게 선풍기 틀어아 선풍기 된다 부채질 해주고 착해, 너무 착해 어, 우리 자스민 때문에 내가 산다, 어? 자스민 어떻게 이는 닭은 무서워하고 개는 안 무서워하냐 신기하네 아, 네. 신기하네 어?

bread, one bread, one baby lang yun. hindi mo din mo nga. Pasukin. Bebe, ito pa po. Ito pa. Kayo lang dito?

라나 라나 나 혼기야. 아 데리지 티스 이제 요요또 어? 비폴 베리 스몰 올레디 미컴 빅. 어? 오 스낵 마인. 어? 네얼 웨르즈 요 요. 아 언니 원? 비포 이제 스몰 원데. 어. 인사이드? 야. 캔 그렇다. 틱틱판. 아. The electric fan. 아. <laughs> 걔를 엄청 좋아하네. 예. 오케이. 바이바이. 씨유. 런더이즈 런더. 아. 렛츠 오우 썸미 씨엘 캔나텀. 야. 투 헬프 유. 썸디피트 트

Bye bye. Bye, bye. bye bye. See you again.